곤지암역 초역세권 3,600여 가구 신규 주거지역 가장 앞에 있는 입지로 바로 앞 곤지암역을 이용할 수 있고요. 판교는 물론 강남까지 빠르게 통하는 우수한 쾌속 광역교통망을 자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바로 곤지암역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현재 선착순 분양이 시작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모델하우스를 방문해주고 계신데요. 1차 계약금 500만 원으로 동호수 지정이 가능하며 계약금 5%로 입주시까지 들어가는 비용 없습니다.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입니다. 좋은 호실 선점하시려면 영상을 보는 즉시 움직이셔야겠는데요. 문의가 있으시거나 홍보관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곤지암역 센트럴 아이파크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곤지암역 센트럴 아이파크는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 역세권 도시개발구역 A1-2블록 곤지암역과 인접하고 있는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단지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2층 4개 동으로 전용 면적 84제곱미터에서 110제곱미터, 총 347가구 규모로 건립되며 27년 5월 입주 예정입니다. 일부 타입은 광폭형 거실 설계로 거실이 넓게 나와서 넓은 공간감을 주겠습니다. 커뮤니티 또한 잘 갖춰져 있겠는데요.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등 체력 단련을 할 수 있는 운동시설을 포함해 시니어 라운지, 파크 라운지, 북카페, 독서실 등이 마련되겠습니다. 단지는 곤지암 역세권 도시개발지 내에서도 경강선 곤지암역과 가장 인접한 단지로 다양한 대중교통을 쉽게 이용할 수 있겠는데요. 경강선 곤지암역을 통해 판교역까지 20분대로 도착이 가능하고 강남까지도 30분대로 이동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D 노선도 계획돼 있어 추가적인 아파트 가격 상승까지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 곤지암역에서 서울 주요 도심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주요 정차역으로는 수서, 삼성, 잠실, 강남, 사당 등이 되겠습니다. 우수한 교육 환경과 쾌적한 주거 환경도 돋보입니다. 곤지암역 남측으로 곤지암초, 곤지암중, 곤지암고가 있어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요. 곤지암 역세권 지구 내에 초등학교 신설도 예정돼 있어 아이들 통학 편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단지 앞으로 곤지암천 수변공원과 곤지암 근린공원도 가깝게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유니트 보러 가실까요? 네, 84A 타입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일단 현관 입구부터 굉장히 쾌적한 모습인데요. 왼편에 보시면 전면 거울이 있고 이쪽에 팬트리가 있거든요. 와, 넉넉하게 수납 공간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취미용품 보관하시면 되겠고 오른쪽에는 신발장입니다. 계속 들어오시면 오른쪽에는 이렇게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있는 욕실이기 때문에 또 샤워하실 때, 반신욕하실 때 좋으실 것 같고요. 우리 아이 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합니다. 앞쪽에는 붙박이장이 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 옷들 보관하시기에 정말 좋겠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네, 쭉 나오시다 보면 바로 옆에 방이 또 하나 나오는데요. <gasps> 와, 여기는 나만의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겠고 아이가 두 명이라면 각각 방을 주셔도 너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보시면 또 하나의 작은 공간이 나오는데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팬트리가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볼까요? <gasps> 와, 여기에는 이제 식료품 같은 거 아니면 보기 싫은 이런 청소기 같은 거 보관하시기도 정말 좋겠습니다. 나오자마자는 나만을 위한 홈바로 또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따로 있는데요. 커피 내려 마시면서 또 여유 있는 시간 보내셔도 좋겠습니다. 네, 다음 거실 보여드릴 텐데요. 와, 거실도 진짜 넓습니다. 보시면 우물천장이 있기 때문에 층고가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셔가지고 조금 더 넓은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앞쪽에는 이제 주방인데요. 와, 4인용 식탁인데 이거 거의 6인용 식탁 같거든요. 양 옆에 넓은 공간 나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오른편에 보시면 냉장고 따로 이렇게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에 또 팬트리가 있는데 짜라란. 와, 이렇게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보기 싫은 물건들 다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디귿자 주방 형태로 되어 있는 주방인데 바로 여기 중앙에는 쿡탑이 있기 때문에 요리하시고 플레이팅 하시기 정말 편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넉넉한 사각 싱크볼도 있고요. 창문도 있기 때문에 여유 있게 설거지 하시면서 밖을 내다보는 기쁨도 있겠네요. 그리고 세탁실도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이기 때문에 위아래 건조기 세탁기 설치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다음 이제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 와, 정말 넓고 또 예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편에 보시면 발코니가 또 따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빨래를 널으시거나 아니면 나만의 반려식물 키우셔도 정말 좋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다 보면 와, 정말 넉넉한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들어가 볼게요. 와, 진짜 길고 넓은데요. 여기에 우리 남편 옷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 옷까지 다 보관하셔도 넉넉하게 남을 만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나오자마자 화장대도 있는데 와, 마감재가 진짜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옆쪽에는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쾌적한 욕실로 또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곤지암역 센트럴 아이파크 계약금 500만 원으로 동호수 지정이 가능하며 계약금 5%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현재 선착순 동호수 지정 중으로 좋은 호실 선점을 위해서는 빠르게 움직이셔야겠죠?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입니다. 문의가 있으시거나 홍보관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오는 이 번호로 지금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여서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